누구인가? 누가 NH를 받... 네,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오픽에서 NH 등급을 받았다고 해서 제가 왔어요. 아니라고요? 아니면 주변에 받은 친구 있으면 알려주세요. 자, 우선 NH라고 말하면 약간 세련되게 말하면 Novice High, 오픽에서 이렇게 좀 세련되게 부르는데 약간 현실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냥 농협이라는 점수, 혹은 여러분 어떻게 부르냐면 Not Human Being이라고 많이 불러요. 왜 이렇게 장난스러운 별명이 붙었냐면 학생들이 받기 싫어해서 그런 거죠. 자, 그렇다고 여러분들 NH 받았다고 좌절할 필요 1도 없습니다. 자, 지금부터 내가 왜 이 점수를 받았는지와 어떻게 탈출할 수 있는지 이 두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괜찮겠죠? 가봅시다. 여러분 현재 보고 계시는 것은 오픽의 채점 기준입니다. 어떤 부분을 보느냐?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을 보시면 되는데요. 여러분들 하나하나 해석하기 귀찮으시죠? 제가 바로 설명드릴게요. 바로 너가 의사소통을 얼마나 잘하는지 보자. 한마디로 이거예요. 여러분 누누이 말하지만 이 시험의 본질은 여러분들이 의사소통을 얼마나 영어로 원활하게 하는지 확인하기 위한 시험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바로 여기서 NH가 나왔다라는 것은 뭐냐? 여러분들이 문장을 말하긴 말했는데 조금 불안정했다거나 혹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일상적인 상황에서만 영어로 말을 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즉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선택 주제에만 답을 했고 나머지 돌발 문제는 싸그리 놓쳐버렸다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근데 지금 여러분들 중에 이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선생님 저 문장으로 답변 잘했는데요. 여러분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세요. 내가 과연 영어로 말할 때 외운 티가 났는지. 외운 티라고 말하면 어떤 거냐면 처음부터 끝까지 말하는 속도가 일정했다라는 거죠. 그게 빨랐거나 느렸거나 상관없이 속도가 일정하다는 거는 너가 외웠지 이렇게 하면서 이제 에바가 잡아내는 거예요. 걸린 거예요, 그냥 말해서. 아시겠죠? 그러니까 외운 티가 났을 때도 NH가 나온다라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영어 문제에 답변을 한번 해보세요. 갑니다. Tell me about your jogging routine. Go! 했습니까? 했어요? 거기까지. 방금 여러분들이 답변을 하실 때 혹시 여러분들이 하실 때 문장을 혹시 말하다가 쉬었어요? 이게 무슨 말인지 여러분 잘 볼게요. 이 문장을 한번 보세요. 쭉 이렇게. 저 이제 편집할 수 있어요. 이 문장 봐. 맞지? 이 문장을 영어로 읽을 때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그냥 이렇게 읽어야 돼요. 이렇게 어떻게 읽냐면 I go to a park with my dog. 여러분 요 정도로 읽어주셔야 되는데 여러분들 답변할 때 보면 어떻게 하냐면 긴장하면 I 이렇게 말하고 쉰다거나 혹은 I go to 이런 식으로 이제 말하다가 쉬거든요. 이런 식으로 하게 되시면 여러분들 문장으로 말을 한 게 아니라 단어로 말을 했다고 인식을 하거든요. 그래서 NH가 좀 많이 나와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무조건 기본적으로 좀 짧은 단문 같은 거는 한 호흡으로 읽어주는 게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I 말하고 쉬는 게 아니라 문장으로 말하는 연습을 해두셔야 돼요. 그래서 I go to a park with my dog. 이렇게. I go to a park with my friend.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이 정도 문장은 한 호흡으로 가주면 된다라는 점 잘 기억해 뒀으면 좋겠어요. NH를 벗어나는 방법 두 번째, 돌발 문제에 대한 답을 미리 준비해 둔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이 NH가 나왔다라는 것이 무슨 의미냐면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선택한 설문조사는 답변을 잘한 거거든요. 근데 돌발 문제를 아예 싸그리 싹 다 놓쳤다라는 거예요. 안 돼. 그런 일이 있어서도 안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어떻게 공부해야 되냐면 우리 입문반 수준의 돌발 문제들을 미리 적어두시고 그 문제들에 대한 답을 여러분들이 미리 준비해 보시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문장으로 먼저 준비하는 게 아니라 이 문제가 나왔을 때는 이렇게 답변을 해야지라고 마인드맵을 준비해 두시면 되거든요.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불러드리는 리스트를 싹 다 받아 적으세요. 자, 여러분 준비됐어요? 들어갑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나 남들과는 다르게 주말 공휴일 여가생활 은행 호텔 도서관 음식점. 너무 빨랐나요? 다시 가볼까요? 주말 공휴일 여가생활 은행 호텔 도서관 음식점. 친절하게 자막으로 만들었습니다. 받아 적으시고요. 이 문제들에 대해서 여러분들 무조건 마인드맵 세팅 준비하시고요. 저랑 같이 NH 탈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어요. 여러분 이게 어떻게 보면 약간 롤 아이언 부실골 탈출보다 더 어려울 수도 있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저와 지금 듀오를 하고 있으니까 우리 오픽게이 페이커 저예요. 맞죠? <laughs> 여러분 저 이거 채널 빨리 키워가지고 우리 BJ 이차함수 선생님이랑 같이 롤 한번 때리고 싶은데 일단 여러분들 제 채널 영상 20개 넘어가면 주변에 홍보 조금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와줘서 너무 고맙고 궁금한 거 있으면 또 댓글로 남기세요. 제가 또 다음 화에 여러분들 어떻게 IM2 탈출을 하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고 여러분들 건강하게 보내세요. 테크볼. 잠깐만 선생님, 저 영어 문장으로 답변 잘했는데요? 이렇게 지금 생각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지금 가슴에 손을 얹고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됐네. 죄송해요. 다시 컷.